지난주 우리는 이삭을 주우러 나간 룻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상고했어요. 하나는 룻은 부지런한 여인이었다. 적극적이고 모험적이고 긍정적인 모습을 가진 그런 여인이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방인으로서 괄시를 받을 수도 있고 쫓겨날지도 모르는 그런 형편이지만 열심히 살려고 했던 그 룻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 안에서 부지런한 믿음의 삶을 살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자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또 한 가지는 이 룻은 막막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보였다 그랬어요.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나 그가 모압을 떠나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잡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그가 한 말이 있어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이 룻이 확실히 믿었다는 사실이죠. 어, 베들레헴에 와서 이제 이 고부가 살 때에 막막하잖아요, 살 길이. 그래서 나로 이삭 주우러 가게 해달라고 허락을 이제 시어머니에게 받을 때, 어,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은혜를 입으면 어, 내가 이삭을 줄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누구 집에 가야 될지도 모르고 또 누가 자기한테 은혜 베풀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룻이 붙들은 게 뭔가 하면, 구약의 율법에 보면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 여행객들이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허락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이삭을 주울 수 있는 때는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추수기 때문에, 추수기 때문에 나그네나 고아나 과부들이 추수 이삭을 주울 수가 없어요. 허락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나그네나 고아나 이 과부들에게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말씀으로 허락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푸신다고 하면, 그리고 또 누가 나에게 은혜 베푸신다고 하면 나는 이삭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믿었다는 거거든요. 지금 모든 환경 여건이 허락된 상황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자기를 긍휼히 여기시고 율법에 허락된 대로 하나님께 은혜 주시면 내가 이삭을 줄 수 있다, 이러면서 어머니한테 이삭을 주워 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그렇게 허락을 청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이 이방인 룻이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의지했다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도 정말로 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도 살아야 되겠다라는 사실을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계속 이어서 오늘은 제목이 보아스의 밭에서, 이런 제목입니다. 보아스의 밭에서. 여러분들이 수요일 밤에 룻기서 이제 일 장 다 끝났잖아요. 지난주 이 장 시작했는데 쭉 수요일 밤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연속으로 들으면, 연속극 듣듯이 연속극 보듯이 쭉 들으면, 기회가 들으면 여러분들이 룻기서를 한눈에 쫙 깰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들어보시고 은혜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보아스의 밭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율법을 보게 되면 가난한 자들이 이삭 줍는 일이 허락되었다고 제가 말씀했어요. 그러나 이삭을 주울 수 있는 때는 언제냐? 추수기는 안 된다 그랬죠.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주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룻은 곡식 단을 베는 사환들이 뒤를 따라가지고 이삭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곡식을 벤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추수 중에 있잖아요. 지금 추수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여인이, 이 룻이 그 일꾼들, 일꾼의 뒤를 따라가면서, 따라가면서 이삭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이거는 특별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어떻게 해서 룻이 그와 같이 특별한 은총을 입게 되었는가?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삼 절에 보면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지난주에 제가 이 삼 절 말씀 가지고 설명했어요. 자, 여기 보면 우연히 갔어요. 우연히. 음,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갔다 그 말은 아니거든요. 인간의 의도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는 말이죠. 이게 누구 밭인지 그리고 누가 주인인지 그거 따지지 않고 몰랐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모르고 갔잖아요. 모르고 아무런 생각 없이 가다가 보니까, 우연히 가다가 보니까 이게 바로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이었다는 거예요. 예. 성경에서는 우연이라고 말했었지만, 그러니까 룻은 우연히 갔죠. 예, 갔지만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것은 우연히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보아스를 가리켜서 단순히 보아스를 하지 않고 보아스를 설명해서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라고 했어요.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왜 그냥 보아스가 아니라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라고 했을까요?
룻기의 저자는, 룻기 저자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친족에게 주어진 책임이 있다는 것, 친족이라고 하는 저 사람에게 무슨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려고 이렇게 앞에다가 엘리멜렉의 친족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러니까 엘리멜렉의 친족으로서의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남은 가족인 나오미와 룻에게 사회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려고 이 저자가 앞에 엘리멜렉의 친족이라는 말을 붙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룻과 보아스가 연관성을 갖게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친족에게는 친족의 잃어버린 기업을 되찾아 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어요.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가 지금 이 장 삼 절로 칠 절까지 오늘 본문을 삼았는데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쭉 내려가서 이십 절에 보면은 무슨 말이 있는가 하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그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말합니다. 룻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그가 누굽니까? 보아스를 말한 겁니다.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보아스가 살아있는 자가 누굽니까? 살아있는 자는 보아, 나오미와 루스 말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에게는 뭡니까? 엘리멜렉을 말하는 거죠. 예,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계속해서 은혜 베풀고 있다 그 말이거든요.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예, 룻에게 또 말합니다. 그 사람은, 보아스를 말하죠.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다. 우리의 잃어버린 기업을 되찾아줄 자로서 한, 그 중에 한 사람이다. 우리 친족이기 때문에 우리와 가깝다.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기업을 다시 되찾아줄 그런 친족이다. 나오미가 룻에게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하나님 주신, 하나님 정해주신 율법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형편이 어려워서 어떤 사람이 자기가 가꾸고 또 가꾸고 일구면서 살아왔던 땅이죠. 그 땅 일부를 팔았다고 가정해 보세요. 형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땅을 안 팔면 그건 안 될 지경이었어요. 너무 어려워. 예를 들다 보면 뭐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빚 때문에 도저히 생활할 수 없어서 이 땅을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팔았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의 친척 가운데, 그 사람 친척 가운데 형편이 괜찮은 사람, 형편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형편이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친척 가운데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그 밭을 사가지고 그 밭을 사서 파는 사람에게 돌려주도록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왜 하나님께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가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친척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도와주고 보호해 주는, 주며 살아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율법을 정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아스는 단순한 보아스가 아니죠. 가난해서 어쩔 수 없이 이 모든 그 기업을 다 팔아버리고 모압에 갔다가 거기서 망하고 돌아왔던, 돌아왔던 이 나오미와 룻, 엘리멜렉의 아내였던 이 나오미와 룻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돌봐줄 수 있는, 잃어버린 모든 기업들을 찾아가지고 되돌려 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는 친족이었다, 보아스가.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요 정도 설명하고 드디어 드디어 보아스가 룻 앞에 등장을 합니다. 사 절요. 자, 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 자, 성경 사 절입니다. 시작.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보아스는요 참 성품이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보아스가 어떻게 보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표상이다 이렇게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사 절 초반에 마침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마침. 마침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 룻이 베는 자들의, 이삭을 베는 자들을 따라가지고 막 이삭을 주워가는데 그때 마침 뭡니까? 보아스가 나타났다 이 말 아닙니까? 마침이라고 하는 말은 삼 절에 나오는 우연이라고 하는 단어와 통하는 말이에요. 예, 통하는 말이에요. 우연에 우연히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거잖아요. 이거는 불신자가 봤을 때, 예, 불신자가 봤을 때 그런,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우연에 우연히 꼬리를 물고 나타나는 거, 이, 이 사건이 생기는 거예요. 마침 보아스가 신기하게도, 예, 룻이 그날 첫날 와가지고 이삭을 빼는데, 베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그때 마침 보아스가 온 거예요. 주인이. 대체적으로 주인은 잘 안 오는데, 예, 일꾼이, 일꾼, 일꾼이 이제 일을 하게 될 때는 주인은 일 시켜놓고 청지기가 있잖아요. 청지기. 모든 것을 책임 맡긴 청지기가 있잖아요. 그 청지기 맡겨놓고 그가 책임지고 감독하고 하라고 맡겨놓고 주인은 잘 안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그날 마침 이 보아스가 나타난 거예요. 왜 나타났겠어요? 예? 정말로 일 잘하고 있는지 감독을 하고 뭐 그렇게 하려고 나타난지도 몰라요. 사람의 눈에는 그것이 우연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사람의 의도가 전혀 포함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세상에는 우연이 없다 이거죠. 우리 믿는 사람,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우연이 아니라 뭐요? 섭리라고 해요. 섭리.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섭리.
불신자들은 뭐라고 그래? 인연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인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참새 한 마리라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거죠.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 와서 곡식단을 베는 자들에게 이르러서 룻을 만나게 됩니다. 룻은 정말로 적절한 장소에 갔던 거죠. 자기가 가려고 한 것이 아니지만, 의도가 있어가지고 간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적절한 곳으로 가게 하시고 인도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섭리하셨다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우리, 오늘 우리도 살아가 보면 그런 일을 많이 겪습니다. 정말로 우연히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자기 밭으로 와가지고 곡식 베는 자들에게 도착했어요. 아마도 일꾼들이 일을 제대로 잘하고 있는지 감독하고 또는 열심히 일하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왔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가요, 그 현장에 와서, 일하는 현장에 와서 그 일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러면서 인사를 했어요. 일꾼들에게. 요즘 세상하고는 영 차이 많죠. 요즘은요, 주인이 와가지고 일 안 한다고 뭐하고 있나 빨리 일 안 하고 이러면서 막 쫄라붙이고 막 갑질하고 막 그러잖아요. 오늘도 뉴스 보기에는 뭐 갑질하는 사람 생겼다고 또 막 뉴스 야단, 야단법석이던데 세상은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는요, 그렇게 부자고 정말로 친족의 기업을 물을 물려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부유하게 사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데리고 일하는 일꾼들한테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보아스는 신앙에 돈독한 사람이기 때문에 안녕하시오, 일들 잘하시오 이렇게 인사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신앙적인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신앙적인 인사. 그런 신앙적인 인사를 받으니까 일꾼들이, 일꾼들도 그게 화답하는데 똑같이 신앙적인 인사로 화답하는 거예요. 뭐라고 화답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일꾼들이 보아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복을 빌었다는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이런 모습들이요, 오늘 우리 회사에서나 우리 기업에서나 우리 어떤 직장에서 볼 수가 있겠어요? 찾아보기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사람은요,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뭐요? 좋은 감화를 끼치는 거예요. 좋은 감화를 끼치는 거예요. 좋은 감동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아스가 예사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보아스가. 우리가 사람을 사귀되어 정말로 신앙적인 인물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생활에 진짜 도움도 많이 받을 뿐만 아니라 감동도 받고요, 정말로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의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정말로 좋은 사람이 되어주고, 그 다음에 또 많은 좋은 사람들을 여러분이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요, 좋은 사람들이 나한테 다가오기 시작해요. 예. 유유상종이라는 말 있잖아요. 유유상종. 그 사람의, 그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누 어떤 친구를 사귀느냐에 그걸 봐가지고 그 사람의 인격이나 삶의 모습을 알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왜? 유유상종이냐. 끼리끼리 모이고 끼리끼리 사귀니까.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 복을 주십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복을, 받을 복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내가 받을 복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먼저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그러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악인의 길을 따라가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복 받으려고 하면 자꾸 얘기하지 말고 복을 받으려고 하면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겠다. 복이 있는 사람이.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복을 나누어 주면 나는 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이 있는, 복이 있는 사람 되세요. 예. 복 받으려고 하면 자꾸 하지 말고 왜 하나님 나 복 안 주십니까? 그렇게 말하지 말고 진짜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아스라는 사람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복이 있는 사람. 나중에 사장에 쭉 가보면은 사장에 가보면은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나오미의 이 기업을 물려주려고 하는데 친족 가운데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어요. 더 가까운 친족이. 그래가지고 더 가까운 친족이 있는데 보아스가 나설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불러가지고 네가 이 집에 더 가까운 친족이니까 네가 기업 물어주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렇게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해놓고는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자기한테 손해가 엄청나겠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 뭐 하겠다, 네가 해라 이래가지고 보아스한테 다시 인계해 버렸어요. 나는 뭐 하겠다 그래서 그 사람 신을 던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보아스가 그래, 네 뭐 하면 내가 할게 이래가지고 보아스가 이 나오미 엘리멜렉의 집에 기업을 물려줬다 아닙니까 여러분. 예.
어린 아들이 아버지에게 돈 백만 원 달라고 하면 누가 주겠어요? 예? 하랑이가 아빠한테, 아빠 나 돈, 돈 십만 원 주세요 그러면 십만 원 아빠가 주겠어요? 안 준다니까. 돈 천 원 주세요 그러면은 천 원은 줄 수가 있어요. 십만 원은 하랑이한테 돈이 엄청 큰 돈이잖아요. 이렇게 채민이한테 도, 채민이가 돈 백만 원 달라고 하면 엄마가 놀랄 거예요. 뭐, 뭐 어디서 연락하느니? 안 준다니까. 그러나 얘가 대학생이 돼가지고 장성에서 사회생활 할 때 백만 원 필요하다 그러면은 용도를 물어보고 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예, 무슨 얘기냐면은 거기에 합당하지 않으면은 안 준다는 거거든요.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지, 복이 있는 사람이 못 된다고 하면 하나님 안 주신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여 제게 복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기에 앞서서 내가 과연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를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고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보아스가 일꾼에게 또 인사합니다. 또 인사합니다. 인사를 자꾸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에, 당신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일꾼들이 보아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일꾼들이 화답해서 인사를 하니까 보아스가 일꾼들에게 또 인사, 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빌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외에 다른 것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요, 갓난 아기들이 가장 행복해하는 때가 언제냐? 엄마 품에 안겨서 엄마 젖을 물고 있을 때, 그때가 이 갓난 아기들이 말을 못하고, 예, 또 어떻게 우리의 의사를 주고받고 그렇게 못하지만 갓난 아기가, 영아가. 그런데 심리적으로 심리학자들이 분석을 했을 때 엄마의 가슴에 안겨서 엄마의 젖을 물고 물고 그렇게 품에 안겨가지고 있을 때, 그때 이 갓난 아기들의 마음에 가장 행복해 한다는 거예요. 정서적으로. 그때는요, 갓난 아기의 마음속에 어머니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어머니의 임재가 충만히 그 갓난 아기에 느껴진다는 겁니다. 음. 세상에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아기는 어머니 품 안에서 편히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아무리 아무리 큰 시험 환난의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마음이 든든하고 행복하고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보세요. 다윗이 그 시편을 기록했잖아요. 그가 목동으로서, 목자로서 양을 칠 때에, 자기가 양을 돌보고 양을 칠 때에 그걸 다 경험하고 체험을 해보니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하나님은 자기 목자고 자기는 양이라는 사실이 비유가 될 때 자기가 느끼고 체험했는데 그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이 뭔가 하면 이 시편 이십삼 편의 가장 핵심이 되는 다 구절이 뭔가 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거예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에, 내가 걸어간다 할지라도 전혀 두려워할 수가 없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 내가 어떤 어려운 형편 속에 있을지라도 죽음과 같은 죽음의 골짜기 같은 그런 어려운 형편이 있을지라도 전혀 걱정이 없고 전혀 염려가 없다. 그 얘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충만히 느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어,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받아서 돌아가셔야 됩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율법에는 유력한 친족이 가난한 자의 기업을 무르게 하는 법이 있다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보아스는, 보아스는 자기의 친족 엘리멜렉의 가정을 세웠어요. 엘리멜렉이 잃어버린 기업을 되찾아가지고 그들에게 돌려주면서 그 가정을 세웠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를 도우며 협력하면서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룻이 우연히 보아스 밭에서 이삭을 줍고 우연히 보아스가 룻을 발견했지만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계시다는 사실, 이거 인정하고, 이거 인정하고 하나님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복이 있는 사람, 그리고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 보아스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마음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어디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 꼭 믿으시고요. 어떤 어려운 형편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 근심, 염려하지 말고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내가 지나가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의 가슴에 듬뿍 담고 다음 주일 돌아올 때까지 남은 한 주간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